조건부 확률의 정의는 이런 거야. P, B bar A라고 하시면 이 친구를 이렇게 인식하는 게 중요해요. 표본 공간의 축소. 그러니까 A가 일어났다라는 가정하에 B의 확률을 따진다라는 거는 우리가 원래는 이제 전체 표본 공간이 있었잖아. 그 중에서 A를 만족시키는 원소의 개수, 걔가 확률이었죠. 그치? 이런 얘기야. 전체가 있어. A랑 B가 있어요. 이때 이 전체를 우리가 전체 분모라고 생각을 하는 게 아니라 A를 전체라고 생각을 하는 거지. 그 중에서 A가 일어났다라는 가정에서 B가 일어나는 확률은 B가 지금 요만큼에 해당되는 거야. 그래서 결론은 이런 겁니다. 이 친구를 이렇게 전체 분모는 PA가 되고요. 그 중에서 분자는 PA 교 B 이런 식으로 생각할 수 있다는 거지. A가 전체 표본 공간이 되는 거고 그 중에서 B가 일어난 거는 A가 일어났다라는 가정하에 B가 일어난 거니까. 그치? 넘어가서 352번이에요. 자, 공항에는 두 대의 검색대가 있고요. 남학생이 7명, 여학생이 7명이 있어. 그때 A랑 B를 통과하는데 A를 통과할 수도 있고 B를 통과할 수도 있어. 그 중에서 남학생이었을 수도 있고 여학생이었을 수도 있어요. 그러면 지금 A를 통과한 남학생이 4명, 그 다음에 B를 통과한 남학생은 3명이래. 전체는 7명이었지. 여기도 7명이었고. 그때 A를 통과한 여학생의 확률, 여학생 중에서 한 명을 임의로 선택을 합니다. 내가 여기를 A명이라고 두면 여긴 7-A명인 거잖아. 그 여학생 중에서 한 명을 선택한다라는 건 얘들아 표본 공간이 여학생으로 축소가 됐다라는 거예요. 그럼 여학생은 지금 원소의 개수가 몇 개야? 몇 명이야 여학생이? 7명이야. 여학생 중에서 얘들아 A를 통과한 여학생인 거니까 7분의 A가 되겠지. 얘가 지금 P가 되는 거고요. 이때 B를 통과한 남학생, 아니 B를 통과한 학생 중에서 한 명을 선택한대. 그럼 얘들아 표본 공간이 요걸로 축소가 된 거예요. 그러면 전체 분모는 10-A가 되는 거고 거기서 그 중에서 남학생. 그러면은 이걸로 표본 공간이 축소가 됐는데 그 중에서 남학생이니까 이거에만 지금 해당되는 거지. 분자가. 그럼 여기에 3을 올리는 거고 얘네들이 같대요. 그러면 여기서 21이라는 거는 10a 마이너스 a 제곱. 그래서 결론은 a가 얼마인지 나오시겠죠? 이 방정식 풀어주시면 괜찮아? 넘어가서 355번. 그러니까 이런 것도 얘들아, 내가 지금 너희들이 처음 배우는 게 아닌데 이런 문제 용어 하나하나까지 다 설명을 해주잖아. 그거는 문제를 풀 때 아, 이거는 이렇게 풀었지 저거는 저렇게 풀었지 하고 기억력에 의존해서 푸는 게 아니라 너희들이 수학적으로 논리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힘이 있는지가 궁금한 거야. 문제 출제자가 문제를 내는 의도는 뭐냐면 너네 조건부 확률 뜻에 대해서 알고 있어? 그러면 그 정의를 이용해서 이걸 한번 논리적으로 해결해봐! 이거예요. 너네 이런 문제 어떻게 풀었었는지 기억나? 이런 걸 묻고 싶은 게 아니라고. 자, 전체 학생이 360명이야. 그 중에서 A랑 B를 하나씩 선택해요. 이때 또 A랑 B 그리고 남학생하고 여학생으로 나뉘어지네. 남학생이랑 여학생. 자, A를 선택한 학생은 남학생이 90명, 여학생이 70명이래. A를 선택한 애들은 160명이었겠네요. 그때 전체 학생이 360명이라고 얘기를 하니까 B를 선택한 친구들은 200명이었을 거야. 이때 우리가 임의로 뽑은 한 명의 학생이 B를 선택한 학생이래요. 그럼 얘들아, B를 선택한 학생이니까 200명으로 지금 표본 공간이 축소가 됐습니다. 그러면 200명 중에 남학생의 확률은 200명 중에 요만큼에 해당되는 요만큼이 지금 5분의 2가 된대. 5분의 2라는 건 얘들아 여기 각각 내가 40을 곱했을 때 분모가 200이 되고 분자는 뭐가 돼? 80이 돼. 그래서 여기가 80이야. 그래서 아, 남학생이 80명이었구나. 200명 중에. 여학생은 120명이었겠죠. 그러면 지금 뭘 물어보냐면 전체 여학생 수를 물어보고 있으니까 뭐라고 대답하면 돼? 190명이라고 대답을 하면 돼요. 할 수 있겠어요? 네, 넘어가서. 근데 확실한 거야? 시험 범위는 확정이 딱 됐어요? 다른 과목도? 아니면 수학 선생님들 피셜이야?
저희 수학 선생님 엄마가 분명히 수학 선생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대요.
아, 지금 학년에 수학 선생님은 몇 명이에요?
2명. 2명.
달라? 그러면? 너랑 너랑? 믿음이는 어느 쪽이야?
저랑 같은 반이에요.
믿음이네 반 들어가서도 뭐라 안 하셨대?
믿음이네 반이 저희 반이에요.
아, 같은 반이야?
자, 봅시다. 358번이에요. 남학생이랑 여학생 수의 비율이 2대 3이래. 그리고 전체 학생의 70%가 K 자격증. 얘들아, 전체 학생 수를 안 알려줬어. 근데 지금 퍼센트로 얘기를 하잖아. 이럴 때는 얘들아 제일 유리한 거는 전체 학생 그냥 100명이라고 가정을 하는 게 제일 좋아요. 그러면 남학생이랑 여학생이 이렇게 있을 거고 K 자격증이 있는 애들이랑 K 자격증이 없는 애들로 이렇게 나눌 거예요. 전체는 100명이다. 이 중에서 남학생이랑 여학생이 20대 3, 아니 2대 3이라고 얘기를 하니까 남학생은 40명, 여학생은 60명 이렇게 둘 수 있겠죠. 이때 70명이 K 자격증을 가지고 있어. 얘가 70, 여기는 30입니다. 자, 내가 전체 중에서 한 명을 딱 집어. 그 확률이 K 자격증을 가지고 있는 남학생. 그러면 여기지. 그게 확률이 5분의 1이래. 그럼 여기 몇 명인 거야? 100명 중에 얼마? 얘가 5분의 1이래. 그러면 얘는 얼마인 거야? 계산 안 돼? 100분의 네모가 5분의 1이래요.
20.
20. 그러면 얘들아 여기 20이라고 딱 쓰는 순간 다 쓸 수 있어. 여기가 20, 여기가 10, 여기가 50 이렇게. 괜찮아? 자, 이제 문제 더 읽어보자. 자, K 자격증을 가지고 있지 않을 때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전체 표본 공간이 30으로 축소가 되는 거고 30 중에서 그 중에서 여학생이래. 그러면 이 30을 내가 이렇게만 보는 거야. 나머지 애들은 필요 없어. 그 중에서 여학생인 거니까 30분의 10 이렇게 되는 거겠죠. 괜찮아? 계속 얘들아 감각을 표본 공간의 축소 요거를 계속 가지고 있어야 돼요. 조건부 확률이라고 하면 처음부터 끝까지 아, 표본 공간의 축소 요렇게 가정을 한다고. 361번. 한 개의 주사위를 내가 두 번 던져요. 이때 6의 눈이 한 번도 나오지 않을 때라고 얘기했어. 그러면 전체 분모는 뭐가 나오냐면 두 번을 던졌는데 6의 눈이 나오지 않는 확률이 되는 거야. 그러면 6의 눈이 나오지 않으려면 그 6이 아닌 5개가 가능한 거잖아. 그래서 전체 분모는 6분의 5 곱하기 6분의 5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때 나온 두 눈의 수의 합이 4의 배수일 확률. 그럼 얘들아 나온 두 눈의 수의 합이 4인 경우가 되게 많아요. 4일 때, 8일 때, 12일 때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4일 때 같은 경우는 이게 몇 개 있어? 1, 3, 2, 2, 3, 1 이렇게 있으니까 몇 가지? 세 가지. 8인 경우는요? 2, 6, 3, 5, 아, 이거 다 써놓자. 1, 3, 2, 2, 3, 1. 8일 때는 2, 6, 3, 5, 4, 4, 5, 3, 6, 2. 12일 때는
6,
6, 6인 거야. 근데 얘들아, 내가 지금 표본 공간을 어떻게 축소했냐면 6의 눈이 나오지 않을 때라고 얘기했거든? 그래서 표본 공간에서 탈락한 거예요. 누가? 2, 6이랑 6이랑 6, 6은 탈락한 거야. 그럼 전체는 지금 몇 개지? 5개, 6개, 6개 아니야? 그치?
5,
1, 2, 3, 4, 5. 그래서 전체는 36분의 6 이렇게 되는 겁니다. 분자가. 할 수 있겠어요? 그러면은 25분의 6 이게 답이 되겠네. 2번. 자, 한 개 주사위를 내가 두 번 던져요. 그때 A, B가 6의 배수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A 플러스 B가 7의 확률은 이렇게 물어보고 있네. 그럼 A, B가 얘들아 6의 배수니까 주사위를 던져서 6의 배수가 나오려면요. 그러면 6, 12, 18, 24, 30, 36 이렇게 있겠지. 곱이 6인 경우, 곱이 이렇게 되는 경우. 그럼 얘들아 이 친구도 많이 없어. 한번 보시면 얘가 1, 6, 2, 3, 3, 2, 6, 1. 얘는 2, 6, 3, 4, 4, 3, 6, 2. 18부터는 진짜 별로 없어요. 여기는 3, 6, 6, 3. 24는 뭐 있어? 4, 6, 6, 4. 얘는 5, 6, 6, 5. 마지막 얘는 6, 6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면 얘네들이 지금 표본 공간의 전체야. 전체는 36가지가 아니라 얘네가 지금 표본 공간인 거야. 그럼 전체 몇 개 있는 거예요? 4가지, 4가지, 2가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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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가지니까 8 더하기 6 더하기 1 이게 지금 표본 공간인 거죠. 그 중에서 합이 7인 거 뭐가 있어? 여기 1, 6, 3, 4 더 있나? 2, 5 없고. 그쵸? 4개 있는 거야. 이거 중에 4개. 이해됐어요? 네. 필기해보십시다.
이런 문제 나오면 얘들아 그냥 몸풀기라고 생각하고 맞춰보셔야 된다. 마음 편하게. PB는 지금 4분의 1. 그 다음에 구하고 있는 거는 PA bar B까지. 얘는 지금 3분의 1. 문제에서 구하는 건요, P, A, C, 교 B, C. 자, 얘들아, 이 친구를 구하는데 이 상황에서는 지금 1에서 P, A 합집합 B를 빼시면 되는 거죠. 그러면 얘는 봐봐. 지금 요만큼이 P, A 교 B 분모가 지금 4분의 1. 얘가 3분의 1인 거니까 이만큼이 지금 얼마야? 얘는 이거랑 이걸 곱한 거가 되는 거니까 12분의 1이 되겠죠. 따라서 요만큼은 3분의 1 더하기 4분의 1에서 12분의 1을 빼주시면 되는 거다. 그치? 넘어와서 PA가 10분의 3이에요. 그리고 PB는 2분의 1이고, 그리고 P AC 교 BC 얘가 지금 5분의 2일 때 우리가 구하는 건 뭐냐면 PB bar A. 자, 얘들아, 지금 나한테 준 게 이건데 요 말 뜻은 P A 합집합 B가 얼마가 된다라는 말이랑 똑같아? 5분의 3이라는 말이랑 똑같아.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필요한 건요, P A 교 B 그리고 분모는 지금 PA를 까는 거니까 10분의 3 이렇게 되는 거거든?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필요한 건 요거니까 얘는 요걸로 이용해서 구하시면 돼요. 따라서 10분의 3 더하기 2분의 1, 여기서 5분의 3을 빼주시면 되겠다. 괜찮을까요? 분모는 10분의 3. 최종적인 답은 요렇게. 필기 하고 쉬는 시간 합시다. 50분까지.